요 vegetarian 어, 레스토랑입니다. 여기가 어, 채식, 어, 채식 어, 레스토랑인데 상당히 분위기도 좋고 직접 야채를 여기서 키워요. 예, 그리고 여기 다음에 어, 젤라또, 어, 젤라또 집인데 이 집 젤라또도 맛있습니다. 예, 아주 맛있어요. 젤라또 가격도 싸고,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돼 있고, 예, 여기 시간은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lunch time, 다섯 시부터 아홉 시 십오 분까지 디너. 예, 근데 두 시 이후에도 가능하더라고요. 이렇게 예쁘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음, 되어 있고, 어, 이쪽에 지금 야외, 어, 테이블이, 야외 테이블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 위층은 북카페, 카페가 있고, 그 다음에 채소를 여기서 이렇게 밭에서 직접 키우고 있어요. 예. 이렇게 안으로 쭉 따라 들어가면, 어, 왼쪽이 지금 예, 레스토랑이고요. 어, 오른쪽으로 계속 이렇게 야채 밭들이 펼쳐집니다. 이곳에서 다양한, 어, 채소들이, 어, 키워지고 있어요. 예. 이렇게 여기서는, 어, 야채들을 직접, 어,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호박, 오이 뭐 이런, 어, 야채들이, 어, 저기는 바나나 나무도 있네요. 여기서 직접 키워서, 어, 식탁에 올리고 있어요. 좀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볼까요? 안쪽으로. 아, Hi, hi. 여기가 이제 요 야채밭을 관리하고 계신 것 같아요. 다양한, 제가 지금 야채, 채소 이름을 잘 모르는데 다양한 이러한 채소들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바깥쪽에 보면은, 어, 테이블들이 또 한 일곱, 여덟 개가 있습니다. 저는 이 집에 자주 와서 이 야외에서도 식사를 해봤는데 분위기가 참 괜찮아요. 그래서 이 집은, 이 레스토랑은 외국인들이 정말 정말 많이 옵니다.
어느 거야?
Hello.
이거 산니. 우리도 오늘 샌드위치를 먹어볼 거예요.
음.
오믈렛 샌드위치.
Hello.
비비큐. 요거 먹어요. 자기는 뭐 먹을 거야?
Finish.
나는 라면을, 라면을 좀 넉넉하게 해서 먹어야 돼.
자기 그날 라면 아니었어?
아, 그러니까 그때보다는
먹은 게?
Finish.
이번에는 좀,
처음마다 꾸이띠. 응. Hello. Finish. Sorry.
음, 라면.
Finish. Finish. 자.
나는 뭐이? 자기는?
나는 라면.
라면?
음.
짬.
아니요. 여기랑
그러니까 이거 라면 noodles?
예. 그, 국물이 좀 있어야 되는데.
뭐이? 응. 쑥 들어. 쑥 들어. 국물만.
응. 쑥 쑥 어, 또.
어, 쑥 들어. 니, 니 뭐이? 이거 맛. 오케이, 오케이. 근데 한국 갔다 오셔서 엄청 젊어지셨는데? 살이 찌신 건가?
이 사람.
응.
샐러드 밥?
어.
이거 많아요.
이거 맛있어.
근데
오, 이거 그렇구나. 요- 요게 지금 샌드위치.
아, 나는 저 비비큐. 비비큐 mushroom.
이게 뭐예요?
그, 아보카도하고 버섯 들어간 샌드위치입니다.
샌드위치.
네. 손 좀 씻고.
그거 나눠 드셔.
음, 맛있다.
아, 이거 반쪽 안 줬으면 어쩔 뻔했네. <laughs>
음.
라면?
이거는 국수예요?
이거는 그냥 꾸이띠예요.
띠요.
근데 국물이 좋아요.
어.
국물이 고기가 안 들어가니까 너무 깔끔하고 좋은 거예요.
음.
이게 위에 고기같이 생긴 것도 다 버섯으로 만드는 거래.
아, 이거 라면이죠?
네. 난 처음에 그래서 고기가 나온 줄 알고, 어, 이게 고기가 없는데 그랬더니 버섯으로.
국물도 넉넉하게.
<laughs> 오늘 국물.
음. 이게,
국물 맛보세요. 아니, 국물 진짜, 아니,
오늘 여기.
요것도 지금, 요것도 버섯 종류네.
응, 그거 버섯이에요. 이것도, 이것도 맛있더라고요. 전에 먹어보니까.
음.
음, 조금 맛있네.
근데 이 빵하고 이 빵이 틀려.
음,
아보카도 안 들어가고 그냥 양파 볶은 거랑 버섯이 버섯이랑. 이 집이 버섯을 많이 먹어요.
이거는 가지입니다. 가지. 가지 요리. 정말 맛있어요. 음.
밥이 있어, 야채가. 어, 아니야, 저
음. 가, 가지도 또 제가 사실 가지를 진짜 좋아해요. 식사를 하고 나오면 여기가 또 젤라또가 있습니다.
네.
젤라또. 네, 이 집 젤라또 또 아주 맛있어요.
과일,
네, 어이구, 여기도 손님들이 많이.
아니, 종류, 종류가 많아요.
<laughs> 네, 젤라또 종류가 많습니다. 이렇게 가격이 그렇게 안 비싸고 젤라또가 이렇게 종류가 많이
어, 이분 우리랑 목가 똑같네. 그러게, 그러게.
젤라또 가격이
오늘 이거 우리 이렇게 많이 기다렸는데. 사람들 한번 골라요.
small은 일 점 오, medium 이 점 오, large
아니, 골라봐, 그래?
다양하게.
자기는 뭐 먹을 거예요?
열여덟 가지.
어, 그렇죠.
나는 아몬드, 아몬드, 아몬드.
자기는.
이거 아이스크림 이 베대 밑에 재밌는 그림들이 있어요. 귀엽네요, 사진들이. 예, 먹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지금 보니까 한 이십 가지 정도의 아이스크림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저도 이곳에서 한 네 가지는 먹어봤는데, 어, 굉장히 맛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오시면 식사하고 아이스크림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이 층에 북카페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 책도 파는 것 같아요. Sell book이라고 되어 있네요. Sell book. 중고 서적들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네요. 아, hi, hi, hi. 예. 아, 여기 중고 서적들을 판매를 하네. 음. Hi, hi, hi. 예, 중고 서적들을 판매하는 곳인데, 여기에 Southeast Asia 책들, 그 다음에 픽션, 예, 이렇게 다양한 책들이 있습니다. 전부 다 이제 영어로 아마 돼 있겠죠? 오늘.
중고 서적이 이 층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여기 오바마, 오바마, 오바마 대통령 서적도 있네요. 아, 여기서 그냥 앉아서 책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식사하고 차 마시고 젤라또 먹고, 예, 그렇게 시간을 보내도 될 것 같아요.